시월 십일일 유치부 주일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더 알고 싶어요 찬양을 부를게요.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싶어요. 나를 사랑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나를 붙드시는 여호와 하나님, 더 알고 싶어요. 더 사랑하고 싶어요.
시월 암송 말씀입니다. 한 구절씩 따라해봐요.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또 영광을 얻으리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학개 일 장 팔 절 말씀. 아멘. 예배를 위해 김지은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믿음, 고개 숙이고 소망, 두 눈을 감고 사랑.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앞, 주님의 교회에 오지 못하더라도 가정에서 주님께 예배드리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가정에서도 우리 친구들이 주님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언제나 주님과 함께 하여 주심을 믿고 기억하고 살아가게 하여 주세요. 유치부 선생님들과 부모님 그리고 친구들의 건강 또한 지켜주셔서 다시 교회에 오는 때에 건강한 모습으로 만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오늘 전도사님이 전해주시는 말씀에 귀 기울이게 하여 주셔서 가정에서나 유치원에서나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주님의 자녀 되기를 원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주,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시월 주제 찬양 걸어요를 찬양하겠습니다.
걸어요, 걸어요, 하나님 기뻐하시는 길. 걸어요, 걸어요, 세상을 축복하는 길. 힘차게 씩씩하게 하나님께 영광 되는 길. 끝까지 걸어가요, 세상을 축복하는 길. 걸어요, 걸어요, 하나님 기뻐하시는 길. 걸어요, 걸어요, 세상을 축복하는 길. 힘차게 씩씩하게 하나님께 영광 되는 길. 끝까지 걸어가요, 세상을 축복하는 길. 힘차게 씩씩하게 하나님께 영광 되는 길. 끝까지 걸어가요, 세상을 축복하는 길.
오늘의 말씀, 여호와께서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의 마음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마음과 남은 모든 백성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들이 와서 만군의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의 전 공사를 하였으니 학개 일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학개를 통해 말씀하셨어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충무교회 유치부 친구들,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고 잘 들어보세요. 고레스 왕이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왕으로 세우셨다. 그리고 유다 예루살렘에 성전을 건축하라고 명령하셨다. 하나님의 백성 유다 사람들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거라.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길 바란다. 하나님께서 고레스 왕의 마음을 움직여서 온 나라에 선포하게 하셨어요. 와, 드디어 유다 땅으로 돌아갈 수 있어. 하나님, 감사합니다. 유다 사람들은 무너진 성전을 다시 짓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출발했어요.
드디어 유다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도착했어요. 하지만 예루살렘에는 먹을 것도 입을 옷도 부족했어요. 예전에 살던 집도 무너져 있었어요. 그리고 유다 사람들을 괴롭히고 못살게 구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으, 으, 너무 힘들어요. 성전 짓는 일은 나중에 해요. 그래요. 먼저 우리가 살 집을 짓고 나중에 성전을 지어요. 그래요, 그래요. 유다 사람들은 성전 짓는 일을 포기하고 모두 뿔뿔이 흩어졌어요. 뚝딱뚝딱 사람들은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대신 각자 자기 집을 열심히 지었어요. 하나님의 성전은 점점 더 초라해졌어요. 사람들은 더 이상 하나님의 성전을 생각하지 않았어요. 똑딱똑딱 오랜 시간이 지난 어느 날 하나님께서 학개에게 말씀하셨어요. 학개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었어요. 너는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너진 성전을 다시 지으라고 전하여라. 학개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들에게 전했어요. 하지만 사람들은 걱정했어요. 우리는 여전히 너무 가난해요. 맞아요. 농사를 지어도 열매를 거두지 못하고 있어요. 이렇게 살기 어려운데 어떻게 하나님의 성전을 지을 수 있겠어요? 그래요. 아직은 성전 지을 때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학개를 통해 모든 유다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베어다가 먼저 성전을 지어라. 너희들이 가난한 이유는 너희가 성전이 무너져 있는데도 너희 집 일에만 신경 쓰고 있기 때문이다. 학개가 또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여러분, 우리 집을 짓는 것보다 먼저 하나님의 집 성전을 지읍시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겠다고 약속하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유다 사람들은 용기가 났어요. 성전을 지을 힘이 났어요. 우리 힘을 모아 끝까지 성전을 지어요. 그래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실 거예요. 학개는 유다 사람들을 격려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자, 영차, 뚝, 딱, 뚝, 딱. 사람들은 열심히 성전을 지었어요. 성전을 짓기 시작한 지 오 년이 지났어요. 하나님의 성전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짜잔! 하나님의 집 성전이 완성되었어요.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찬양해요. 유다 사람들은 크게 기뻐하며 하나님의 성전에 모여 하나님께 예배했어요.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사람 학개를 통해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무너진 성전을 지은 유다 사람들을 기뻐하셨어요. 충무교회 유치부 친구들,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길 바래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여러분을 보고 하나님이 기뻐하실 거예요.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사람 학개를 통해 무너진 성전을 다시 지으라고 말씀하셨어요. 학개와 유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무너진 성전을 다시 지었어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어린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함께 헌금송을 부르겠습니다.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정성 다해 마음 모아 하나님께 예물을 드립니다. 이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세요. 두 손 모아 드리는 손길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넘쳐나게 하옵소서. 우리 유치부 어린이들 건강하고 씩씩하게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칭찬과 사랑받으며 성장해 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같이 주기도송을 부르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폐송을 부르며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다음 주에 만나요.